남북하나재단 사회통합교육 남북 소통 이야기. 탈북민 정훈 씨가 면접을 받습니다. 면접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고요? 네. 그런데 일주일 뒤 정훈 씨가 무언가를 기다립니다. 왜 연락이 안 오지? 면접 본 회사에서 출근하라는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건데요. 다음에 또 보자고 하기에 당연히 합격인 줄 알았던 것이죠. 탈북민 정훈 씨는 회사 관계자가 인사치레로 던진 다음에 또 뵙자는 말을 그대로 믿으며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결국 상처를 받습니다. 한 달 전 입사한 회사에 새 옷을 입고 간 탈북민 미나 씨. 회사 사람들이 웃는 얼굴로 말합니다. 야, 멋진데? 탈북민 같지 않아. 미나 씨는 그 말에 잠시 혼란스러워집니다. 난 탈북민인데 탈북민 같지 않다고? 탈북민 같지 않다는 건 좋은 말일까? 나쁜 말일까? 미나 씨가 멋지다고 칭찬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탈북민 전부를 나쁘게 표현하는 말일까요? 웃지도 울지도 못하다가 상처를 받습니다. 회사에서 팀원들과 함께 티타임을 갖던 미영 과장님이 불쑥 정훈 씨에게 질문을 합니다. 참, 정훈 씨, 고향이 강원도라고 하지 않았어요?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또 면접에서 떨어질까봐 강원도라고만 말했던 것이 잘못됐나 하는 생각에 내심 불안해지는 정훈 씨. 북한에 있는 강원도입니다. 미영 과장님은 정훈 씨가 솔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북한 강원도? 북한에서 왔어요? 미영 과장님은 정훈 씨가 탈북민임을 일부러 숨긴 건 아닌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오해를 하며 불편한 기분이 되어버립니다. 정훈 씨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처럼 탈북민과 남한 사람 간에 생기는 상처와 오해는 학교에서, 직장에서, 동네 안에서 갈등을 만들어내고 서로 더 멀어지게 합니다. 한민족이었던 남한과 북한은 오랜 분단으로 인해 서로 달라진 것들이 많습니다. 북한에서 온 탈북민과 남한 사람들 역시 이런 차이점들을 느끼게 되는데요. 서로 쓰는 언어가 달라지다 보니 탈북민과 남한 사람은 대화를 나누다가도 서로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문화 습관이 달라 서로의 방식이 틀렸다고 생각할 수 있고 탈북민이 남한의 법과 제도를 잘 몰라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남한 사람이 탈북민을 낯설어 하거나 탈북민에 대해 편견을 갖고 대하면 탈북민은 마음이 위축되기도 하죠.
이로 인해 남한 사람과 탈북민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서로가 살아온 환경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고 갈등과 오해로 인해 사이가 나빠지기 전에 탈북민과 남한 사람 간의 마음의 거리를 좁혀야 하는데요. 남북하나재단의 사회통합 교육이 필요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갈등은 어느 사회에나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영남 사람, 호남 사람, 젊은 사람과 노년의 어르신들 모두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남녀 간에도 갈등이 존재하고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도 존재하며 청년과 어르신 등 세대 간에도 갈등은 늘 있어 왔습니다. 북한에서 건너온 탈북민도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남한 사람과 탈북민 역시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탈북민은 도대체 왜 그래? 라며 이해하지 못하는 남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왜 그래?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며 서운하신 탈북민들에게 남북 하나재단이 운영하는 사회통합 교육 프로그램 남북 소통 이야기를 권합니다. 교육 신청이나 문의사항은 02-3215-5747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남북하나재단.